네, 안녕하십니까. 자, 십이월 이십팔일 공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공개 방송을 진행하고 바로, 어, 비공개 방송을 지금, 음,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 제 공개 방송을 먼저 싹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걸 보시고 거의 한 시간 정도 방송을 했으니까 그거 먼저 보셔야 이 방송을 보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공개 방송에서 좀 모베드 관련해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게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좀 한 오 분, 칠 분 정도 방송하더라도 좀 핵심적인 내용 좀 설명하는, 예, 그런 시간으로, 어, 좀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베드가 이제 세스 때 공개를 해요, 현대차가. 그래서 이제 모베드 영상을 보니까 좀 활용도가 상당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현대 기아차가, 어, 이번 세스 때 이 모베드를 공개를 한 이후서부터 공개를 시작으로 그 양산을, 대규모 양산을 하기 위한 그 절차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서부터는 실제 고객들한테도 판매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좀, 근데 이제 요거는 타점을 세스 때 역시 휴머노이드 비슷하게 씨이에스에서 공개할 때, 에, 단기 셀온 염두해야 됩니다. 뭐 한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근데 이제 그 일주일 동안에 좀 수급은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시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계양전기가, 어, 이런 이유로 좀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나요? 단기간에? 한번 차트 볼까요? 계양전기가 천오백 원에서 오천오백 원 갔으니까 삼천 원, 사천오백 원, 뭐 거의 뭐 한 이백, 이삼십 퍼센트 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 간 이유를 좀 살펴보면은 계양전기가 현대 트랜, 어, 트랜시스와 로보틱스 모베드 모듈 공급 계약을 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모베드는 현대차 로보틱스 랩에서 개발한 신개념 소형 모빌리티 플랫폼인데, 음, 에스오에스랩 재료가 더 좀 주목할 부분이 있다. 그 시각으로 좀, 음, 어, 계양전기보다 떨어지지가 않는데 재료가, 이런 시각으로 좀 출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에스오에스랩은, 어, 현대차그룹 로보틱스랩이 개발한 모베드에 삼 차원, 어, 쓰리디 고해상도 라이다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한 천 대 공급했어요.
올해 로보틱스랩에 천대 규모 라이다를 공급하고 내년에는 두 배 이상으로 어, 물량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에스오에스랩이 어, 계양전기 못지않은 그런 어떤 재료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주가는 어, 아직 크게 반영되지 않은 그런 어떤 움직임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면은 음, 오일선, 십일선, 이십선 타점을 좀 잘 보시면 오히려 좀 세스 때 공개하는 시점에서는 주가가 지금보다 훨씬 좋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좋은 움직임이 나온다면 그런 시점에 야 이제 가나보다라는 시각보다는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시점에서는 어느 정도 어, 단기 셀온을 염두한 그런 어떤 익절 타점을 잡는 그런 어떤 시각으로 보시면 좀 음, 괜찮지 않을까라는 시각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금 난 길게 보는데 내년에 좀 그래도 괜찮을 수 있는 종목이 뭘까라는 시각으로 본다면 좀 하림지주 좋게 보고 있습니다. 하림지주가 매년 일 조씩 수익을 내거든요. 시총이 지금 일 조야. 근데 피비알이 영 점 삼 대야? 그러면 얘는 배당을 준다면 그냥 그 시-, 원래는 이론적으로 보면 그냥 지금 현재 만 원, 그 만 원 정도 하죠. 만 원씩 줘야 돼. 배당을. 그러니까 이 그런데 이제 양재 개발이 내년 초반서부터 이제 이슈가 될 걸로 저는 보고 있어요. 하반 그 연말 정도에 이제 착공이 들어가는데 그 전에 절차들이 있으니까 그런 절차가 나올 때마다 하림지주가 아 좀 중심에 서 있는 그런 어떤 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다른 그런 그 자산주보다도 어 그런 흐름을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시마다 이런 거는 이제 초단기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조정시마다 잘 이렇게 모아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하림지주 잘 볼 필요가 있다. 이천이십육 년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치 관련주에서 어, 정원오 관련주 중에서 뭐 여러 종목이 있는데 원래 재료 측면에서 보면은 지난 뭐 어제도 남성 알루미늄이 상한가 갔는데 얘가 보니까 정원오와 같은 경주 정씨라는 소문이 대표이사가 그런 소문이 이제 돌면서 상한가를 갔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도, 대표이사는 지분이 영 퍼센트예요. 지분이 영 퍼센트야. 그래서 어, 얘가 만약에 간다면은 얘보다 재료가 열 배 좋은 나우 아이비가 안 갈 수가 없다. 뭐 그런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정원호가 경주 정씨 중에서도 양경공파 아주 드물다고 하더라고요. 그 양경공파 국내에서 양경공파의 어떤 인원이. 그러면 뭐 그, 그동안 쭉 몇십 년 동안 제가 봐온 결과로 보면은 물론 정원호가 뭐 서울시장 출마를 안 한다고 할 수도 있고 하는데 지지율이 오세훈보다 꺾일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출마 선언도 하고 또 뭐 할 것으로 예상하고는 있지만 또 지지율도 어 좋은 흐름이 나온다면 음 관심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당연히 최대 주주고 지분도 많겠죠. 많습니다. 최대주주인 정주현 씨가 양경공파이고 같은 양경공파이고 그 다음에 동사 그 상무이사가 같이 서울시립대 나왔고 똑같이 경제학과 나왔고 뭐 나이 차이는 좀 있지만 뭐 그 다음에 어차피 나우아이비는 투자회사니까 어 뭐 이런 그런 일정들이 좀 몇 개가 있습니다. 근데 뭐 중요한 거는 뭐 이 종목이 움직인 거는 이런 걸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요 부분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또 남선 알루미늄 저 재료 같지도 않은 재료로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거 보면은 아직 이쪽 테마가 죽은 테마가 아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이슈가 될 때는 어, 이 종목 잘 기억을 하셨다가 이런 것도 막 올라갈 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요즘 이렇게 쭉, 쭉쭉 밀릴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 오히려 조정 나올 때 관심 갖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일월 출마 선언할 때 뭐 쫙 올라갔다 바로 또 한번 단기적으로는 좀 밀릴 수 있어요. 그 뉴스 나올 때 어느 정도 익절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추세 매매 하시면 되지 않을까. 아, 이런 거는 원래는 좀 초보자가 매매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정치 테마주라. 근데 뭐 그러신 분들은 뭐 할인지주 같은 거 한 육 개월, 일 년 묻어놓으면 뭐 어우 뭐야 이거 뭐 삼백 퍼센트가 있어? 뭐 이렇게 되는 거고, 하림지주는 좀 그런 측면에서 아주 매력적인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에스오에스랩 모베드도 좀, 에, 좀 중기 관점보다는 물론 뭐 중기적으로도 좋게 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세스 때 익절 타점을 잡는 그런 시각으로 오히려 어, 주초반에 조정 흐름이 나타난다면 어, 어 이거 끝난 건가 시각보다는 아, 세스 때까지는 언제든지 한번 쭉쭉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겠구나 하고 보시고 조정 나올 때 오히려 좀 관심 갖는 뭐 그런 시각으로 좀 어, 스윙 관점에서는 일주일 정도, 일주일 열흘 정도 보는 스윙 관점에서는 괜찮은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로 어, 주말 비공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어, 이런 내용은 제가 공개 방송에서는 전혀 언급드리지 않은 내용이니까 뭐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시간 동안 공개 방송 해드렸기 때문에 거기 내, 내용을 좀 집중적으로 어, 좀 잘 보시고 어, 이번 주도 잘 성공 투자하는 어, 그러면서 한 주 잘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 또 새롭게 잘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에도 어, 주말 비공개 방송은 제가 아무튼 어, 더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계속적으로 좀 좋은 정보로 도움될 수 있는 그런 방송으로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